포탄이 떨어진 자리, 총성이 울려 퍼지던 거리, 상처와 아픔으로 기록된 참혹한 시간, 그리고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 우리는 아직 당신을 기다립니다.
경찰인가 인민군인가 몰라. 군복을 입은 사람들이 우리 집이 그 유리창 바깥에 와서 한 열대여섯 명 지켰어요. 항상 제가 기도는 많이 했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달라고. 근데 나이가 이제 그 사람도 구십팔 세니까 백 살이 가까우니까 돌아가셨겠지요. 항상 제가 기도는 많이 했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달라고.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돌아오지 못한 이들을. 납북 추정 인원 십만 명, 소식조차 알지 못한 채 육십 년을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 이제 더 이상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십육 대 국회와 십칠 대 국회에서도 이들을 위한 법안이 상정되었지만 조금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팔 대 국회 김무성 의원과 박선영 의원의 발의로 시작되어 이천십 년 삼월 이일 드디어 육이오 전쟁 납북 피해 진상규명과 납북 피해자 명예회복에 관한 법률이 의결되었습니다.
이번에 제정된 전시납북자법은 이러한 국가의 존재 이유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국민에 대한 국가의 기본 책무를 다시 한번 성찰하게 합니다. 늦었지만 이번 전시납북자법 제정을 통해서 우리는 납북자 문제 해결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법률을 근거로 탄생한 육이오 전쟁 납북진상규명위원회와 사무국. 이제 그리움 속에 묻어야만 했던 그분들께 한 걸음 다가갑니다. 어렵게 내디딘 첫발, 육십 년 전의 기억을 더듬어 진실을 찾아가는 그 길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납북 피해 진상을 규명하고 그분들과 가족들의 명예를 회복시켜드리는 일은 결코 소홀히 하지 않을 것입니다.
전쟁이 남긴 상처, 자상한 아버지였던, 든든한 남편이었던, 우애 깊은 형제였던 그들. 그리고 육십 년 세월 앞에서도 여전히 기다림을 포기할 수 없었던 남겨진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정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